뭐 저 아시는 분은 뭐 제가 말씀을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아시리라 믿고 그냥 간단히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사법 피해자로서 15년 동안 지금 싸우고 있는데 대상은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 가는 재벌, SK 재벌하고 싸우고 있는데 SK 재벌이 어떤 재벌입니까? 대통령하고 양승태 대법원장하고 다 끼고 다 불법 행위를 해먹는 그런, 예? 아주 나쁜 기업입니다. 내가 그걸 몸소 체험을 했어요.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명동 입구에 20층짜리 하나랜드라는 그 은행 건물을 사가지고 리모델링을 해서 백화점을 만든다고 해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아니 세계에서 제일 가는 명품 백화점을 만든다고 일간지 신문에 아주 그냥 몇 달 동안 광고를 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제 원래 직업이 건축사입니다. 예? 건축사는 뭐 이제 건축의 그 전문가 아닙니까? 뭐 설계, 시공, 이제 건축 허가, 뭐 감리 이런 걸 이제 전문하고 이제 본 사람인데 그 건축 건설 관계는 내 이상, 내가 뭐 내 자랑이 아니라 나 이상의 그 기술이, 예, 없어요. 판검사요? <laughs> 판검사는 그저 민법, 형법 뭐 이거 알지 이 건설업법에 대해서는 맹문이에요, 맹문. 예? 예, 내가 이렇게 이제 경험을 그동안에 해서 그걸 이제 그 중요한 그 이제 내가 왜 이 소송에서 졌는가? 난 하나도 잘못한 게 없어요. 우약한 것도 없어요. 계약대로 그대로 이행을 했습니다. 예? 그런데 이제 저쪽에선 뭐 완전히 검은 걸 시다고 하고 뭐 토끼 호랑이라고 하고 뭐 세 사람이 뭐 짜고 저기면 없는 호랑이도 만든다고 그랬잖아, 않잖아요? 그 말이 아주 꼭 맞습니다. 아무튼 내가 그거를 이제 계약을 두 구좌를 계약을 해서 이제 계약금 내고 중도금 내고 중도금만 만나보면은 이제 잔금은 그 백화점을 만들어 놓고 그 백화점은 입점식이 있어요. 그랜드 오픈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행사를 하고 나서 잔금을 받는 겁니다. 계약서에도 그게 나와 있어요. 그렇게 하고 계약서도 그 백화점 계약서로 만든 거예요. 그걸 그래가 이제 그런데 그 SK에서는 단독 상가를 분양했다. 아예 한 몇백 개의 점포를 단독 상가로 말할 수 있어요? 계약서 중에 단독 상가라는 말은 없고 도투엔 이름이 이제 도투엔이에요. 왜냐하면 백화점은 이름을 고유명사 지어야 될 거 아닙니까? 뭐 미더퍼 백화점이다, 롯데 백화점이다, 이제 그 고유명사를 있기 때문에 계약서에 그렇게 도투엔이라는 계약서를 작성해가지고 그 계약 내용이 보면은 단독 상가라든가 단독 집합건물 같은 거는 그저 뭐 계약금, 중도금, 잔금 그 세 구절만 있지 거기에 뭐 이제 한 열대 가지 이상의 그 계약 조항이 필요가 없는 겁니다. 백화점은 그렇거든요. 그게 그 이제 백화점으로서의 그 계약은 계약금 내고 중도금도 뭐 한 대여섯 번씩 이렇게 이제 나눠서 내고, 그다음에 이제 잔금은 반드시 저 백화점을 만들고 나서 입점식을 하고서 이제 받는다. 그것이 명확히 계약서에 있어요. 그런데 이게 이제 아무튼 그래 아까도 뭐 여기 나오셔서 말씀하신 분이 계시지만은 재벌, 돈, 권력, 그것이 합쳐서 이렇게 일을 꾸미면은 뭐 안 되는 게 없어요. 예? 그래 나는 대법원까지 이제 올라갔는데 1심에서 지고 2심에서 이겼습니다. 이제 3심 대법원까지 올라갔는데 대법원에 올라가서 양승택이 그 사람이 이제 그걸 내 사건을 맡은 거예요.
그런데 그 한 2년 가지고 있다가 이제 후임자한테 넘긴 거예요. 그렇게 해가지고 대법원장으로 갔다고요. 그 후로 이제 SK에서는 대법관 출신 그 변호사를 선출을 했어요. 그게 다 이제 양승태하고 나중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양승태가 그 뒤에서 다 그렇게 조정을 한 거예요. 아니, 저 최태원이가 누굽니까? 예? 대통령도 움직이고, 그런 사람들 양승태 지금이야 예? 아, 움직이지 않겠어요? 돈으로 갖다 그냥 찌르는데. 그래서 결국은 뭐 유전무죄 무전유죄라고 그런 그 최고의 그 권력기관하고 재벌하고, 그러니까 내가 무슨 힘이 있습니다. 나도 아무튼 뭐 중산층으로 살아온 사람이에요. 건축사로서 건축업을 전문으로 했기 때문에 뭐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고, 그래도 중류 정도의 남 부럽지 않게 살아온 사람인데, 그래도 건축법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그 뭐 조금 근래 뭐 이 태풍 뭐 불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집이 무너진다든가 하면 우선 거기에 예? 설계한 사람, 감리한 사람 우선 불러요. 관에서 제대로 했느냐. 그렇게 그 중요한 그 직업을 갖기 때문에 모든 그 나의 그 생활이 일상생의 생활도 항상 그 관념이 몸에 배어 있어요. 그래서 어디 가서 뭐 불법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심지어는 어린애하고 뭐 농담을 지키지 못할 농담은 못해요. 그 농담했다가 뭐 할아버지 뭐 사기꾼이야, 거짓말쟁이야, 그럴 거 아닙니까? 그래서 함부로 그것도 못합니다. 네? 아, 그리고 나는 어디 뭐 약속이 놓고 있으면은 꼭 시간 뭐 그 전에 꼭 나갑니다. 성격이 그렇게 생활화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나는 계약대로 뭐 틀림없이 뭐 이행을 했고 그랬는데 이건 뭐 완전히 조작해서 법관들이 그렇게 하는 데는 뭐 당연히 재간이 없어요. 네, 뭐 아무튼 여기 내 사건을 여기 연동 회장도 잘 알고 있지만은 참 누가 보든지 이건 너무 억울하다. 예, 이렇게 이제 뭐 말들을 하고, 예, 지금 이제 내가 나도 이제 모든 게 이 가루를 채에다가 치면은 본 가루는 빠져나가고 이 이제 그 굵은 그 저 돌이라든가 이런 건 남는 거 아닙니까? 이제 오래 이렇게 15년 동안 싸우다 보니까 이제 적적에 이제 아무리 거짓말도 뭐 비슷하게 이렇게 얘기하면 다 거짓말로 집을 수 있어요. 어? 그래서 그러나 정말로 완전하게 거짓말을 입이 열해도 거짓말을 못하게 할 수 있는 방법, 네? 이거를 이제 내가 상당히 그동안의 그 노하우라고 할까요? 이제 그걸 해서 아무튼 저 사람들이 10명, 입이 10개에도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방법을 취득했습니다. 예? 그래서 이제 아무튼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판사들이 항상 뭐 자기들한테 무슨 뭐 항의를 한다든가 보면 판사는 판결로 말한다. 그거 아주 상식적으로 그게 답 아니에요. 딴 얘기 필요 없다. 판결. 네, 판결로 말하니까 뭐 따지려면 판결로 얘기하라. 그 뜻이나 마찬가지예요. 제가 이제 우리가 아무리 말 가지고 또 뭐 이렇게 뭐 소송 문서화 이렇게 해서 써내도 지금 그 김영란법이 있지 않습니까? 참 김영란법이 그 부정부패 하는데 그 막는 부정부패를 막는 그 좋은 그 법인데, 그거는 법은 좋지만은 그거 가지고 둘이서 이렇게 뭐 은밀하게 돈 주고 받고 그거 어떻게 잡습니까? 예? 그건 돈 주고 받는 거 그거는 그것만 하는 건데 그건 어렵고, 그래서 거기서 첨가해가지고 저 판결문을 엄정하게 검토를 해서, 예? 그거 가지고 판결을 잘못한 판사나 검사들한테는 고발할 수 있는, 예? 이런 제도가 생겨야 됩니다. 이거 하면은 쉬운 거예요. 뭐, 예? 국회나 뭐 이런 데까지 갈 필요도 없이요. 어떤 조항을 뭐 어떻게 특별기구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간단히 이렇게 그냥 정직하게 판사 검사들이 정직하게만 판결하고 검사들 정직하게 수사만 하면은 부정부패 금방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? 예? 이게 이제 이렇게 실천하게 하려면은 부정부패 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그런 그 방법을 써서 그런 그 판결문 가지고 고발을 한다든가 말이네. 이런 방법으로 하면은 아마 효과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, 그래서 우리 연 대표한테도 그 얘기를 가끔씩 합니다. 우리가 판결문을 엄정하게 이렇게 가려가지고 판사들의 그 잘잘못, 불법을 색출해서 이렇게 싸우는 방법이 어떠냐, 뭐 이런 얘기도 이제 하고 있는데, 아무튼 어쨌든 여러분들도 그 안에
택시 타고 가면 될까? 젊은 사람이에요? 제가 택시 타고 물어볼게요.
뭐 법적 소송을 하면 대부분 뭐 몇 년, 뭐 10년 이상 이렇게 되셨으리라 믿는데, 그래서 이제 다 아실 거 아니에요.
아, 영접이다.
내가 무엇이 좀 미흡해서 이렇게 진 거 아닌가. 그렇지 않으면, 그것도 없고 내가 완전히, 예? 잘못한 것도 없다. 그러면은 그런 거를 좀 요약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저기에서 단체적으로 재판, 그 기관에다가 고발한다든가 이런 그 방법을 하는 게 어떤가 이렇게 내가 여기서 이제 제안 드리고 싶고, 아무튼 어쨌든 우리가 단결해야 됩니다. 네? 단결해서 서로가 혼자 생각해 놓은 거와 여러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는 걸 모아서 집단적으로 이렇게 하면 힘이 더 커질 수 있고, 그렇게 해서
아, 명절이고 그래서 들어오는 사람 어떻게 내가 택시를 안 갖고 왔어.
빨리 우리가 이 고통을 벗어나서 정말 여러분이나 내나 지금
저렇게 오늘 가서 하니까 예약을 잘 좀 해놔야 예, 알겠어요? 예, 우리 광주 팔로 해주세요.
세월은 빨리 가지 않습니까?
예, 수고하세요.
예, 그리고 고통이 되는 건 빨리 없앨수록 좋은 거 아니겠어요? 좋은 일은 오래 가도 좋지만은 고통이 되는 건 하루하루가 지겹고, 예? 금전적인 고통, 예? 정신적인 고통, 예? 가족관계, 예? 여러 가지 이런 그 참 고통을 받고 있는 걸 빨리, 예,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노력을 해서 이렇게 합시다. 지금 오늘 보면 여러분도 뭐 아시지만은 조국 그 법무장관이 이제 뭐 임명이 됐는데, 그래 나도 참 그 사람 처음에는 학자로서 상당히 그 개혁에 의지가 강하구나 이렇게 했는데, 정말 이번에 뭐 검찰에서 그 뭐 부인의 비리, 딸의 비리 그게 이제 나와가지고 참 완전히 그 뭐라고 할까, 실망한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. 나도 그 중에 한 사람인데, 그러나 그런 사람을 기용을 했으니까 그것도 우리가 잘만 하면은 옳은 방향으로 이제 그게 그 사람이 이제 결점이니까 고쳐야 된다. 당신 또 그런 그 행위로 해가지고 법무장관을 해서 법을 뭐 이렇게 잘못하면은 국민들에게 피해를 주니까 당신 그걸 하나 큰 경험으로 살려서 윤석열이, 난 그래, 윤석열이 그 사람이 좀 강한 그런 저기가 있는데 지금 뭐 문재인 정부도 민주화 뭐 이렇게 정부다 해가지고 참 뭐 그냥 강력히 몰아붙이질 못하잖아요. 내가 두 사람의 힘을 합쳐서, 예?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우리한테 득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아무튼 이건 뭐 각자 <laughs> 생각하기에 또 달려 있는 거고 좋은 방법으로 생각하면 좋을 수 있는 거니까 아무튼 그렇게 하시고 그냥 간단히 이걸로서 끝맺겠습니다. 예, 건강하세요. 예.